안녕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매일 아침 시작됩니다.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아침 당신은 알람을 끄고 다시 잠들었나요? 아니면 일어나서 하루를 장악했나요? 시간은 당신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 모두는 한정된 시간을 향해 달려갑니다. 묘비에 새겨질 그 대시, 생년월일과 사망일 사이의 짧은 선, 그게 바로 당신의 삶입니다. 그 대시는 무엇으로 채워질 건가요? 평범한 하루로 낭비할 건가요? 아니면 당신의 꿈을 향한 첫걸음으로 만들 건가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제 당신은 어떤 유산을 남겼나요? 하루를 돌아보며 이건 정말 의미 있었다고 느낀 순간이 있었나요? 아니면 그냥 시간을 흘려보냈나요? 새벽 다섯 시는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건 기회입니다. 당신의 꿈, 목표, 그리고 왜를 깨우는 시간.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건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스스로에게 나는 내 인생을 바꾸겠다고 선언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새벽 다섯 시 루틴은 어떻게 시작할까요? 간단합니다. 세 가지 단계로 당신의 하루를 혁신하세요. 첫째, 삼 분 명상. 눈을 감고 오늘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 왜를 떠올리세요. 시험 합격, 가족의 미소, 더 나은 나. 그 이유가 당신을 울게 한다면 그게 진짜입니다. 둘째, 십 분 운동. 스트레칭, 요가, 짧은 조깅, 심장을 뛰게 하세요. 건강한 몸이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조지 번스가 말했죠. 우린 늙어갈 수밖에 없지만 늙은 삶을 살 필요는 없다. 셋째, 목표 기록. 노트에 오늘의 두 가지 목표를 적으세요. 작아도 괜찮습니다. 책 열 페이지 읽기, 시험 한 단원 복습하기. 작은 승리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의 왜는 무엇인가요? 그건 단순한 목표가 아닙니다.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 한계를 넘어서는 이유, 포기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 왜가 당신을 울게 하지 않는다면 아직 당신의 진짜 이유를 찾지 못한 겁니다. 새벽 다섯 시는 그 답을 찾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당신이 세상에 남길 유산을 설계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평범한 삶을 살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위대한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결심하세요.
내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세요. 알람을 설정하고 삼 분 명상, 십 분 운동, 두 가지 목표를 적어보세요. 그 작은 대시, 그건 당신의 이야기입니다. 그 대시를 어떻게 채울 건가요? 낭비된 시간으로? 아니면 꿈을 향한 발자국으로?
당신의 왜를 적어보세요. 그리고 내일 새벽 다섯 시에 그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하루를 바꾸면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새벽 다섯 시 챌린지에 동참하세요. 함께 인생을 바꾸어 봅시다.